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나라 신소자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신나라입니다.
어머님들 박수.
내가 빗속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소나기 되었고, 당신이 눈길을 걷고 싶다면 나는 눈보라 되었네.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인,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내가 해변을 걷고 싶다면 당신은 수평선 되었고, 당신이 별들을 보고 싶다면 나는 밤하늘 되었네. 지금 우리 가진 것도 없는 연인, 지금 우리 아무것도 없는 연인, 그러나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수평선 같은 사랑, 밤하늘 같은 사랑, 우리에겐 사랑이 있어. 소나기 같은 사랑, 눈보라 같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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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랑.
그럼 나을 것 같아. 그지? 그럼 될 것 같지? 네, 이러면 될 것 같아요. 다른 거 다 끄고 나만 키고 나만 잘난 척하고 그러면 될 것 같으죠? 예, 자꾸 음향이 많이 꽂으니까 예, 어르신들 좋아하는 노래로. 유정천리 아시죠? 유정천리. 유정천리 모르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이게 남자 오빠들도 계실 것 같아서 유정천리 골라갖고 왔거든요. 오빠들. 맞죠? 오빠들 계실 것 같아서 골라갖고 왔습니다. 네. 꼭 없어도 돼요. 그냥 막 대충 가지 뭐. 오케이. 아름다던 아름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씻고 쑥쑥 씻는 꿈에 단벌레 못 살아도 나는 좋아, 외로워도 나는 좋아. 눈물어린 보따리에 황혼빛이 서려. 좋다 박수!
세상을 원망하라, 내 아내를 원망하라. 고생 대숙이야 행복하게 살아가고 가도 가도 끝이 없는 인생길은 몇 굴이야. 우정천리 꽃이 피네, 우정천리 눈 하나 더 갈까요? 앵콜. 해라 낼 때까지 갈 거야. 내일까지. 내일까지 가도 되죠? 빨리 해야지. 엄마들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서 좀 빨리 가야지. 18세 순이 박수! 꽃이 필 때면 돌아온다던 내 사랑 순이는 돌아오지 말고 서쪽 하늘 물든 새로 새어드는 바람에 떨어진 꽃냄새가 나를 울리네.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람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 이름 언니. 앞에 박수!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순이 찾아 가야 해, 가야 해, 가야 해, 나는 가야 해. 언니 찾아 가야 해.
누가 이런 사랑을 본 적 있나요? 나이는 18 이름 순이 나이 18 이름 순이. 괜찮았어요? 하나 더 갈까? 나 하나 더 가고 우리 엄마들 노래 시켜줄게. 내가 평소에는 오구리 바꾸 시켜줘. 날 보고 싶으면 저녁에 금천동 광장 369 라이브로 와. 맨날 놀아주니까. 큰언니들도 오셔. 술값은 내가 낼게. 알았지? 알았지? 오시면 제가 쏠게요. 저녁도 팍 쏠게요. 인생 뭐 있어. 즐겁게 살면 돼요. 저도 몸이 아파가지고 2년 동안 집구석 못 나왔어. 저도 암수술했는데 2년 동안. 그래서 살아있는 게 축복이야. 거기다 한 가지 더 자랑할까? 우리 시어머니 모시고 산 지가 올해 33년. TV에 뉴스 못 봤어? 뉴스에 나왔잖아. 사이 좋다고. 이럴 때 박수! 아유, 오랜만에 이렇게 코로나로 안 하다가 하니까 너무 좋다. 맨날 불러줘. 공짜로 올 거야. 네? 그러지 뭐. 언니가 부르면 올게요. 아, 우리 저기 여기 원장님. 저도 원장이에요. 청주의 버들이 아시죠? 버들이. 버들이 청주 분원장이에요. 어쩐지 어쩐지 그 여자하고 닮았어. 아, 또 갈게. 신나는 걸로. 우리 엄마들 박수. 알아요. 크게 털어줄게. 아무도 찾지 않는 사람들은 언덕에 이름 모를 상처야. 한 송이가 지라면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거저것 아무것도 없는 사소라네. 말이라도 있으면은 찾아갈 텐데 돈이라도 있으면은 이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사람들은 언덕에 이름 너를 잡초야. 한 송이 밀가루라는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자, 박수! 알이라도 있으면 님 찾아갈 텐데 성이라도 있으면 님 부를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네. 아무도 찾지 않는 바람 부는 언덕에 이름 모를 잡초야. 한 송이 꽃이라는 향기라도 있을 텐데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이것저것 아무것도 없는 잡초라네. 괜찮았어요? 좋았어요? 그래도 제가 이렇게 행사를 다녀보면 뭐니 뭐니 해도 여기서 우리 돌봐주시는 선생님들이 최고예요. 정말. 우리 나도 요양보호사 자격증 땄어. 근데 이게 아무나 하는 일이 아니야. 나 돈 준다고 하루에 20만 원 준다 그래도 나 그냥 음악 할래야. 진짜 이거 보통 일이 아니야. 그지? 어머님들 아시지? 그러니까 우리 언니들, 아니 언니들이, 우리 선생님, 우리 원장님 말씀 정말 잘 듣고 건강하시게. 제가 우리 어머님을 33년 모시면서 눈물 나도록 우리 어머니하고 친한데 딱 세 가지를 잘해. 첫 번째, 부지런하다. 두 번째, 안 소식 조금 드시고 과식을 절대로 안 하고 몸에 좋은 영양제를 안 드셔. 그냥 밥. 세 번째 잘하는 거. 아무도 누구도 흉 안 봐. 이쁜 것만. 내가 뭐 잘하는 것만 있겠어? 나가서 잘하는 것만 얘기야. 그럼 내가 어떻게 했어요? 나도 우리 어머니 흉 못 보지. 참. 속을 썩든 말든 잘하는 것만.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 어머님이 돈 조금씩 그거 야 들어온 거 이렇게 막아주고 나 용돈도 주잖아.